전파 무기와 사이버 공격, 우리의 가족이 위험에 처한 끔찍한 현실. 전파 무기와 사이버 공격, 우리의 가족이 위험에 처한 끔찍한 현실. 전파 무기와 사이버 공격의 결합 무엇을 의미하는가? 전파 무기와 사이버 공격이 결합하면서 우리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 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전파 무기는 특정 주파수의 전파를 이용해 사람이나 시설에 해를 끼치는 기술로 이는 우리 가족, 그리고 더 나아가 사회 전체를 위협합니다. 이 기술이 사이버 공격과 결합할 경우 통제된 공격력이 발휘되며 그 위험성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피해자들은 예기치 않은 고통을 겪게 되며 이로 인해 일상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우리 주변에 형체가 없는 괴롭힘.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분으로 보입니다. 피해자들은 심리적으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고 있으며 심지어 주변 사람들이 협력하여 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거리에서 소리치는 욕설이나 비웃음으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예를 들어 할머니와 할아버지, 오토바이 배달부 공사장 인부들에게서도 이러한 공격이 발생하며 때로는 택배기사나 동네 사람들에 의해 가해집니다. 들리는 소리 그리고 무언의 압박. 일상에서 상대방의 불쾌한 말이나 속삭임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향해 괴롭히는 언사를 퍼뜨리며 자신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무책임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아이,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모두에게 있습니다. 특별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메시지를 섞어 피해자를 괴롭히는 사례도 다수 보고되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이러한 괴롭힘의 이면에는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들 기술의 위험성은 자유의지의 상실이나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